네, 안녕하세요. 지금은 을사년 한여름입니다. 장마가 오늘로 끝난 것 같아서 아연이 한번 계룡산, 여기가 갈마봉입니다. 갈마봉에 한번 나와봤는데요. 여기 삼천궁이라는 동굴 기도도량을 아연이 영상을 찍습니다. 여기가 갈마봉 자락이에요. 그래서 이 도량은 천신이 잘 내려쓰고 천신을 잘 합수받는 도량인데, 아연이 자꾸 천신 천신 하는 이유가 어저께 아연이 부산으로 40년 차, 70이 넘은 40년 차 무당 선생님을 만나러 갔는데, 이분이 천신 주력인데 그 어느 분, 10대 위에서 오시는 그 어느 분을 합수를 못 받아서 아연이가 의리가 들어왔고, 아연이 부산 가서 이 40년 차 무당 선생님 10대 위에서 오시는 분을 받아들였는데, 이분이 합수 잘 받고 일단은 산신문을 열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천신에서 오시는 분들은 천신이 잘 내려서는 도량에서 합수를 받아야만이 정확하고 빠르답니다. 그래서 오늘 계룡산 자연 동굴 참선기도도량 삼천궁을 오늘 찍으려고 하는데요. 동굴 안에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이 도량을 찾아가려면 굉장히 고바위예요. 고바위라서 초보 운전자들은 조금 올라가기가 어렵고, 그래도 어느 정도 좀 10년, 5년 차 된 운전을 한 경력자들이 올라갈 수 있는데, 정이나 못 올라가면 여기 당진믹에 전화해서 데리러 오라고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오늘 아연이 천신의 도량인 동굴 기도도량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계룡산 삼천궁 공주 태을입니다. 여기는 계룡산 삼천궁의 선황단이에요. 선황단에는 미륵의 이 도량은 천신도량이지만 또 자연도량도 되고 우리 조상도량도 천지일의 도량입니다. 저희 도량은 미륵길이 굉장히 강해요. 보시다시피 이 도량은 미륵길로 해서 내려서 천신줄로 자연줄로 우리 조상줄로도 다 합의가 되는 사람은 큰 덕을 받습니다.
여기는 선왕줄이라 웬만하면 다 봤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고기 같은 걸 올리실 때는 살짝 핏물을 가시고 하시면 더 공덕이 더 좋습니다. 선왕줄을 잘 안, 요즘은 시대가 선왕줄 제자들이 잘 안 뜨더라고요. 되게 안 하는데 우리 이제 우리 도량이 메리트가 굴이다 보니까 요즘은 문간에 인사를 안 하고 바로 굴로 직진을 하는데, 저는 앉아있는 입장에서 보면은 본인이 성불을 보고 싶다 하면은 선왕의 문을 열고 들어와셨으면 하는 게 제 당주로서 바람입니다.
자, 여기가 들어오는 길목이고요. 입구에 기도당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이렇게 숙소가 있습니다. 봤죠? 저 밑에 아까 얘기한 선왕이 있고 이렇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올라가서 숙소로 한번 올라가 보실까요? 자, 여기는 당주님 안채로 들어와서 마구 할매당을 모셔놨습니다. 마구 할매당 미륵에 모시는 마구 할매당 기도당입니다. 자, 여기는 도당의 동굴 입구입니다. 자, 당겨서 볼까요? 저 위에는 칠성당, 그 옆으로 산신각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밑에 채 있고 위에 채 있는데 여기는 삶을 살 수 있는 기도방이 있습니다. 자, 이제 동굴 기도 도량에 들어가는 동굴 입구입니다. 이렇게 초를 킬 수 있는 초박스가 있고요. 자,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지금 한여름인데 긴팔 입어야 돼요. 기운이 차갑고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한 도량이라서 피서와도 되겠어요. 자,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이버 카페에도 많이 소개가 올라가는데, 자, 제 그림자가 비칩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아연이 여기서 기도할 때는 아연은 용을 받고, 용이 몇 마리가 받고, 이렇게 굴 안에 용궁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비가 와서 물이 많이 흐릅니다. 많이 흐르는데, 자, 한 바퀴 한번 돌아볼까요? 저기가 입구입니다. 천장이 다 미륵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당주님한테 이 도당 아연이 설명하기보다는 당주님이 설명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당주님 얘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당주님, 여기 도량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우리 도량은
굴도량입니다, 여기가. 네.
굴이 두 개가 있어요.
두 개.
정북향을 보고 있는 굴과
네.
북향을 보고 있고 정동향을 보고 있는 굴인데, 예, 지금 현재 우리가 지금 서 있는 자리는 정동향을 보고 있는 굴입니다.
북향과 동향. 네.
청년굴이에요.
청룡굴이랍니다.
네네. 그리고 우리 이제 뒤로 잠깐 좀 뒤로 한번 돌아볼까요?
네.
자, 요 뒤로 돌아보시면 이 자연석이거든요.
네.
천연굴의 자연석인데 이분은 마음짜리 근기 따라 틀려요.
예.
어떤 분은 용으로 보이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이무기로 보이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뱀으로 보이는 사람도 있고, 어떤 분은 거북이로 보일 수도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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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아연은 여기서 용을 봤습니다. 네.
네, 근데 그 차이는 다 각각의 몫이기 때문에 그 말할 수 없고, 그리고 이제 저기 물이 이제 내려오고 있을 때는 저것은 건수라서 먹지는 못하고요.
그럼요, 그럼요. 네. 네. 건수. 네.
요 물을 우리가 천수라 해서 하늘의 물이라 칭하고 있습니다.
네. 하늘의 물, 천수.
네, 약물이고. 네, 저희 도장은 특이하게 아무런 산이나 어떤 물을 못 신 건 없어요.
네.
모든 천진인의 신이 다 오는 자리고, 예, 학교 자리야.
네. 신이 다 내려올 수 있는 자리랍니다. 네.
그래서 우리 도장은 본인 근기 따라서 다 받고 안 받고 그 차이고, 특히 우리 도장에 오실 때는 마음을 비우고 오시면은, 네, 그러면은 아마 선물이 크게 갈 겁니다.
마음을 비우고 오야 된답니다. 마음을 비우고 여러분들의 어떤 생각과 어떤 노력을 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받을 수 있는 신명을 받을 수 있고.
네. 지금 이제 항상 지금 현재
예.
신발이 왕성해서 신제자들이 초입에 들은 제자들이 선생님들이 제자들 많이 모시고 와서 많은 신을 올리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제자들하고 선생님들하고 동행해서 신을 잘 받는답니다.
네. 여기는 굿당이 아니고 천장은 삼선지역도량이라 무고 같은 것은 상가해 주시고 고도 상가해 주시고,
여기는 굿당 아니에요. 네. 예. 여기는 무고가 안 되고 고도 못 풉니다. 네.
예, 오직 참선으로서 모든 신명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그것만 잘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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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정이나 고를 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저기 선왕을 딱 한 군데를 모아놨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아, 선왕에서. 예. 예, 고 풀 수 있는 거는 선왕에서 고를 풀면 되고, 여기는 천연 동굴 천신으로 되어서기 때문에 고와 고장은 안 된다고 합니다. 참 오로지 참선기도 향 하나 켜놓고 참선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무궁무진하게 여러분들의 신을 접할 수 있는 기도 도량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아연도 여기서 몇 번 아연도 여기서 몇 번 기도를 해봤는데 정말 잘 받으시고 또 아연도 재수를 많이, 성부를 많이 본 도량이라 오늘 소개를 올립니다. 여기 기도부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당일로 왔다 가실 때는 25,000원, 자고 갈 때에는 35,000원인데 숙식으로 치자면 잠은 자는데 식사는 본인들이 해드셔야 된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도량이 천연 자연 동굴에다가 천신이 많이 내려서니 여러분들 천신 몸주신 분들 와서 합수 받아가면 좋겠습니다. 더 자세한 건 여기 전화번호 올려놨죠. 태을 당주님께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지금까지 아이연이었습니다.